용인시의 귀여운 공룡 캐릭터 조아용 캐릭터가 전국의 캐릭터 친구들을 모두 불러 모아 큰 축제를 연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조아용 페스티벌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김진숙 용인특례시 문화정책팀장 연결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과 문화정책팀장 김진숙입니다.
네, 대한민국 조아용 페스티벌. 이름만 들어도 뭐 청취자분들이 귀엽고 신나는 축제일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조아용 페스티벌은 제삼십 회 어, 용인 시민의 날을 기념해서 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양일간 용인 미드스타디움에서 개최되며 어, 캐릭터로 하나 되는 대한민국 문화로 성장하는 용인을 주제로 전국의 다양한 캐릭터 콘텐츠가 한자리에 모이는 축제입니다.
음.
어, 용인을 대표하는 캐릭터 조아용을 중심으로 다양한 세대가 어울릴 수 있는 콘텐츠가 마련되어 있어서 아이부터, 어, 어른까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전 세대형 축제입니다.
예, 캐릭터 퍼레이드 그리고 뮤지컬도 준비가 되어 있군요. 어떻게 이렇게 전국의 캐릭터들을 한자리에 모았을까?
네.
이런 생각 어떻게 하셨나요?
네, 올 초, 어, 이상일 용인시장님께서 교류도시를 포함한 지자체, 공공기관, 기업 등 전국의, 어, 다양한 캐릭터를 초청해서 축제를 열면 어떻겠냐는 아이디어를 내셨습니다. 어, 이번 축제는 조아용이 용인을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용인시 브랜드를 강화하고 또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자 기획하게 됐고요. 어, 캐릭터는 총 열여덟 개 기관 스물아홉 개가 참여하며, 어, 조아용 퍼레이드와 창작 뮤지컬 등 다양한 콘텐츠와 체험 부스를 운영합니다.
시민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만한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께서 이제 스포츠에 관심이 많으신 걸 제가 아는데 박세리, 이동국, 우상혁 선수 같은 스포츠스타들의 팬사인회 소식이 관심을 받고 있군요.
아, 네, 맞습니다. 어, 이십칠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스포츠 스타와 함께하는 합동팬 사인회가 진행이 됩니다. 어, 박세리, 이동국, 우상혁 선수 등 국민 사랑을 받아온 스포츠 스타들이 출, 음, 총출동하는 행사로 사인과 사진 촬영 등 특별한 만남을 가질 수 있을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이 많을 것 같은데 우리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체험 프로그램이 있다면요?
아, 네, 체험 프로그램은, 어, 조아용 목공 체험, 조아용 페이스 페인팅, 조아용 쌀빵 미식회, 뭐 쓰리디 조아용 에이알 게임, 캐릭터 인형 탈과 함께 인증샷 투어 이벤트, 음, 과학실험쇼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리 일정표를 확인하시고 방문해 주세요.
네, 용인 먹거리 페스타도 함께 열립니다. 이번 축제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먹거리 뭐가 있을까요?
네, 그 로컬 푸드 활용해가지고 이제 조아용 농특산물 행사를 하는데, 어, 김밥 시식 체험, 어, 채, 어, 전통 다식 및 인절미 만들기, 백옥살 디저트 등 용인의 다양한 먹거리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용인 시민의 날을 기념해서 열리는 행사인데 이번 페스티벌을 통해서 어, 용인시가 시민들과 나누고 싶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궁금하네요.
음, 네, 어, 용인 시민의 날은 시민의 참여와 화합, 그리고 도시 성장을 기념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올해 캐릭터를 활용한 축제를 기획한 것은 단순히 재미있고 즐거운 축제를 넘어서 용인 대표 캐릭터인 조아용을 활용, 통해서 조아용과 함께하는 우리 도시, 시민과 함께, 그리고, 어, 아, 시민과 함께 그리는 용인의 미래, 누구나 함께 즐기고 공감하고, 어, 기억에 남는 축제가 되도록 준비했습니다.
예. 자, 이틀간 열리는 축제에 다채로운 행사가 많이 준비가 돼 있군요.
네.
축제를 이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 찾기 전에 어떤 팁 같은 게 있으면 좀 전해주시죠.
아, 네. 어, 미리 계획을 세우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사전에 전체 그 일정과 지도를 큐알 찍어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용인시 공식 에스엔에스나 블로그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관심 있는 프로그램은 미리 체크하시고 체험 부스는 예약제나 선착, 어, 선착순이 많습니다. 어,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까 서둘러 주세요. 그리고 다양한 프로그램에 어, 참여하시고 조아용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어, 하나 더, 그 행사 당일 교통 혼잡이 예상되니, 어, 대중교통 이용해 주세요.
네. 용인 시민의 날을 기념해서 열리는 이번 페스티벌 축제를 기다리시는 분들 아니면은 이번 주말 뭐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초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전국 캐릭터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번 축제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체험, 공연, 먹거리가 가득한 시민 참여형 축제입니다. 가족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오셔서 조아용과 잊지 못할 추억 많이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김진숙 용인특례시 문화정책팀장이었습니다.